제 이목구비 크기랑도 조금 맞아 보이고 가로도 훨씬 길어졌습니다. 시작할 때보다. 오버립을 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굉장히 안타까운, 진짜 이상해요. 블러 필터 낀 것처럼 만들어주고 컨셉에 따라서 또 원하는 느낌에 따라서 우리가 중앙 부분을 짧히고 싶거나 오버립을 하면서도 글로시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정말 거의 성형하다시피 할 수가 있어서. 따개비들 안녕하세요, 프리따입니다. 따개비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원래 입술이 얇고 또 좁고 뭐 입꼬리도 처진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늘 늘 매일매일 오버립을 안 하지 않는데요. 정말 안 하면 그냥 렌즈 뺀 것보다도 뭔가 어색한 느낌? 그래서 저의 이런 심장 같은 이 오버립 꿀팁을 오늘 좀 영상에 자세하게 담아보았습니다. 원래 오버립을 글로시하게 표현하는 게 더 어려워요. 여름이고 하니까 좀 글로우 립을 더 많이 하실 것 같아서 단계별로 뭐 필요한 준비물이나 신경 써야 될 것들 깔끔하게 담아봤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 뭐 색조합이나 제품 같은 거 보셔도 되지만 좀 튜토리얼 위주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선택한 제품들은 오늘 메이크업에 맞는 제품들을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여튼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원하는 느낌, 내가 어떤 입술을 원하는지 그 느낌을 알고 찾는 게 좋습니다. 그 입술을 진짜로 사진을 아예 띄워놓고 그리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그냥 눈 앞 세워두고 그 모양을 계속 익히는 거죠. 익숙해질 때까지. 익숙해서 눈에 안 보고 그릴 수 있을 때까지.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을 이렇게 만들고 싶고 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모양 만들고 싶다. 딱 생각을 해놓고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무작정 입술을 키워버리겠다 하면 정말 두께씨 되는 거 한순간이거든요. 사실 이건 눈 화장이고 뭐 쉐딩이고 어떤 걸 하더라도 다 똑같은데 내가 원하는 입술, 내가 원하는 입 모양을 사진을 여러 개를 레퍼런스를 찾던지 이미지를 명확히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쿠션으로 팡팡팡 두드려가지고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 색이 굉장히 섞여서 이상해지고 지속력도 저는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저는 입술을 시작하기 전에 깨끗하게 어느 정도 닦아내준 뒤에 최대한 내 입술에 탁 밀착이 될 수 있는 오버립을 해줍니다.
오버립에 뭐 정석은 없고 정답은 없지만 저는 이거 입술 외곽을 죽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색깔 표현도 되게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일단 입술 위에는 뭐가 없게 만들어주고, 저는 이제 메이크업을 하면서 입술 위에 립밤을 잔뜩 얹어놓은 상태긴 해요. 오버립을 하다 보면 이런 주름 사이사이에도 원래는 끼기 때문에 입술에 최대한 보습을 주는 거는 0단계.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원래 갖고 있는 립 라인이 있을 거예요. 이 립 라인을 없애줄 펜슬을 찾을 건데요. 연한 컬러나 아니면 내 입술 색과 좀 비슷한 컬러를 찾는 게 좋습니다. 사실 뭐 딱 정답이 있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도 따라하시기 조금 편하시라고 컬러까지 명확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컨셉에 따라서 또 원하는 느낌에 따라서 컬러는 자유롭게 선택해주시면 좋겠죠. 저는 오늘 하트 퍼센트 도트 온 무드 립펜슬 클라우디 모브를 사용을 해줄게요. 저는 무조건 윗 입술부터 잡아줍니다. 하트를 X를 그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입술을 그리고 약간 평평하게 에 해가지고 <laughs> 에 해서 최대한 입술을 좀 평평하게 만들면서 그려주면 꿀팁이에요. 저는 약간 인중이 더 좁아지면서 윗입술이 이렇게 발라당 까진 것처럼 이렇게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약간 하트, X 그 중간 어딘가를 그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잡아줍니다. 요 위를 이렇게 칠하면 전 좀 어색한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입술 산이 살짝 있는 입술을 좋아해서 너무 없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그려주고요. 사실 요즘은 립펜슬 너무 잘 나와서 컬러가 진짜 다양하잖아요. 많이 테스트 해보시고 많이 갖고 있는 것도 사실 방법입니다. 그 다음 저는 여기 입꼬리를 잡아줄 건데 입꼬리를 아 벌린 상태에서 반원을 이렇게 그려줄 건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 오버립을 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굉장히 안타까운 분들은 이 밑에까지 이렇게 그려버려요. 그럼 입꼬리가 이렇게 바로 처져버리게 되거든요. 진짜 이상해요. 우리는 입꼬리가 보통 올라가는 걸 원하잖아요. 내가 입꼬리가 처지길 원한다? 그러면 아래로 그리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린 보통 입꼬리가 위로 올라가는 걸 원하기 때문에 가운데로 나눴을 때 위에만 그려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쪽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절대 내려오지 않았죠. 위에로만. 지금 웃기지만 끝까지 보세요. 그 다음 아래. 아래는 사실 어차피 여기 어둠과 이어져서 한껏 내려주셔도 됩니다. 저도 한껏. 대신 주의할 점, 가운데만 내려주기. 지금 보시면 제가 위, 아래, 가운데 경계를 잡듯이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아래만.
아니, 가운데만. 가운데는 내가 입술이고 싶을 때까지 내려주시면 됩니다. 옆모습도 보면서. 대신 주의할 점은 내 입술 경계도 지나는 가줘야 돼요. 그래야 내 입술 경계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했으면 이제 얘네를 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땅땅땅땅 이렇게 이어주고요. 이렇게 이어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이거를 여기서 여기를 그대로 이렇게 다 이으면 또 역시나 입술이 처지게 돼요. 여기는 그냥 있는지 안 있는지 모르게끔 내 원래 입술 안쪽으로만 이 정도로만 이어줄게요. 살짝 더 그라데이션 하면서 안으로 칠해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지금 입술이 많이 많이 확장이 되었죠. 그 다음 단계, 채도가 확 빠진 쉐딩 스틱으로, 아니면 쉐딩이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좀 얇은 립 펜슬이어도 되고, 하여튼 채도가 확 빠진 이제 어둠을 잡아줄 거예요. 저는 이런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그렇게 어둡지 않은 좀 명도 자체는 얘보다 밝은 애를 사용해줬어요. 아래 잡아주고요. 어둠 역할을 해주는 애예요. 위에 살짝 잡아주고요. 이렇게 까져 보이죠? 얘 반원 그린 거에 겹쳐서 반원을 또 그려줍니다. 그럼 입꼬리가 이렇게 들어가 보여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또 살짝 걸쳐서 이어주기. 여기도 아래만 걸쳐서 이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이제 내가 원하는 포인트 컬러 안쪽에 바르면 됩니다. 저는 오늘 오드 타입의 언신 미러 틴트 홀짝인데 컬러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미쳤죠? 완전 이런 컬러인데 그냥 안쪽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살짝 발라놓은 거랑 겹쳐가지고, 왜냐면은 얘네 다 내 입술이니까. 요 오른쪽 이런 데도 꼭 발라주세요.
영상에서 되게 자주 보여드렸고 굉장히 꿀팁인데, 눈에 사용했던 섀도우 있잖아요. 여기서 입술에 들어가도 어색하지 않겠다, 약간 이런 컬러들 있죠? 조금 조그만한 브러쉬에 묻혀서 입술 외곽을 풀어주면서 컬러를 좀 어울리게 해줍니다. 동시에 이게 완전히 착 고정이 되어서 지워지지가 않아요. 훨씬 blurry하게 표현도 되고 진짜 필터 입힌 것처럼 입술이 변하거든요, 외곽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섀도우를 얹게 되면은 내 원래 입술이 갖고 있는 광이 죽으면서 더 커버가 돼요. 그러니까 펄이 있는 섀도우는 안 되겠죠? 이 단계는 사실 생략하셔도 되지만 화장 완성도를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드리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아이에 사용한 색감을 사용하기 때문에 색감도 훨씬 잘 어우러져요. 자, 엄청나게 지금 입술이 완전 두툼해졌어요. 여기서 추가로 질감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저는 오늘 매트 립을 바르지 않았지만 원래 매트 립을 발랐더라도 밑에는 이제 매트 립을 까는 게 아무래도 지속력은 오래 갈 거 아니에요. 원래 매트 립을 발랐더라도 이 정도 됐을 때 질감을 좀 글로시하게 바꾸고 싶다 하면 여기에 글로시 립이나 립밤을 듬뿍 얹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버립을 하면서도 글로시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글로시 립으로만 모양을 확장하기는 굉장히 어색하고 오래 갈 수도 없거든요. 저는 이 라벤더 컬러를 가지고 이 색상들을 더 채도를 낮추면서 누디하게 바꿔줄 거예요. 대신 너무 세게 하면은 밑에 애들이 그래도 까질 수 있으니까 살살살살 달래가듯이 발라줍니다. 이때 사실 플럼핑 기능이 있는 립밤을 사용해도 좋겠죠? 자, 요렇게 됐으면 절대 끝내면 안 되고요. 꼭 해주는 단계. 바로 컨실러 처리. 컨실러는 제가 여러 가지로 해봤는데 사실 컨실러 뭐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해주셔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 근데 컨실러 펜슬이 그냥 모양 잡기에 좋습니다. 왜냐면 입술은 조그마니까 우리 입술은. 근데 컨실러 펜슬도 여러 가지 컬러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저는 좀 핑크빛이 도는 컬러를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입술은 보통 핑크색이나 붉은 계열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 노란색, 하얀색 이런 게 들어가면 떠보일 수가 있어서 살짝 연어빛 salmon 베이지 더샘 커버 퍼펙션, 이게 그리고 되게 길어서 그리기가 편하거든요. 항상 깎여져 있는 게 좋아요. 깨끗하게 깎아주시고 자, 여기서도 정리하는 위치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막 설명하면서 해서 그렇지 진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조금만 <laughs> 연습하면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아 했을 때 아까 우리가 여기 가운데를 기점으로 아랫부분은 절대 넓히지 않는다 했잖아요. 근데 지금 넓어져 있어요. 보통 이렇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근데 이 컨실러 펜슬을 좀 길게 깎는 이유가 얘를 눕히면 약간 면처럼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세우면 선처럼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
입꼬리 아래를 면으로 밝혀주시면 살이 봉긋 차올라 보여서 더욱 동안 웃상으로 보인답니다. 이 작은 터치의 차이가 생각보다 커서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절대 포기 못하실 거예요.
핏줄이 전 있어요. 이런 것도 이런 입술 주변이 진짜 깨끗해야 돼서
저처럼 푸른 핏줄이 보이시는 분들은 corrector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한 번만 지나가도 컬러가 훨씬 잡힙니다.
아 하고 이렇게 훨씬 깔끔해졌죠. 그리고 살짝 저는 사실 여기 아랫입술도 살짝 들어오긴 합니다. 오늘은 조금 글로시라서 조금 그렇긴 한데 평소에는 제가 매트를 많이 발라서 살짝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블렌딩 해주면 더 웃상처럼 이런 뾰루지 조각도 여기서 끝내도 뭐 괜찮아요. 나 완벽히 마음에 든다 하면 끝내셔도 되는데 제가 이제 커버 메이크업을 자주 하다 보니까 입술을 더 얇혀야 될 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중앙부분을 짧히고 싶거나 윗입술은 좀 더 얇히고 싶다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역시나 내가 썼던 팔레트를 사용하는 게 아무래도 좋긴 해요. 아니면 진한 갈색 뭐 요런 컬러, 요런 컬러들을 가지고 어둠을 만들어줍니다. 섀도우로 하는 이유는 립스틱으로 해도 되는데 섀도우로 하면 가루기 때문에 이 제형이랑 탁 섞여서 광이 죽으면서 어둠처럼 됩니다. 예를 들어 입꼬리를 내가 더 올리고 싶다 여기서 그러면은 이렇게 어둠을 잡아줍니다. 이쪽보다 또 싹 올라가 보이죠? 그걸 자연스럽게 이어줘요. 보이세요? 여기가 싹 들어가면서 더 어둠이 생겼습니다.
이 방법을 가지고 입꼬리는 물론 입술 두께 그리고 입술 모양까지 정말 거의 성형하다시피 할 수가 있어서 잘 활용하시면 정말 무궁무진한 팁이에요.
이제 정말 거의 다 끝이 났는데 여기서 조금 더 우리의 립을 돋보이기 위해서 아래에 컨실러 처리를 하고 나서 파우더로 고정을 시켜주면서 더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럼 더 깔끔해져요. 아예 다림질을 아무래도 이렇게 과한 오버립을 할 때는 피부 표현이 조금 딱 잡힌 게 깨끗해가지고 주변까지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추가로 하이라이터 입술 주변에 발라주시면 더 입체감 있는 입술 만드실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하면 저의 오버립 메이크업 끝입니다. 아까보다 입술이 정말 많이 커지고 약간 웃상이 되고 인상도 좀 좋아지지 않았나요? 가만히 무표정으로 있어도 옆모습으로 봐도 왜 이래? 제 이목구비 크기랑도 조금 맞아 보이고 가로도 훨씬 <laughs> 길어졌습니다. 시작할 때보다도.
자, 따개비들 복습해볼게요. 먼저 원하는 입술 모양을 선명하게 떠올리며 립 라인을 립펜슬로 커버해주는 동시에 확장시켜주세요. 이때 입꼬리도 아랫입술의 양쪽 끝도 절대 아래로는 키우지 말기. 채도 확 빠진 쉐딩으로 입 주변 어둠을 잡아 더 입체감을 살려주고 포인트 컬러 발라줍니다. 섀도우로 외곽을 풀어 고정력을 높이며 블러 필터 낀 것처럼 만들어주고 립밤이나 파우더를 더해 질감도 추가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진한 섀도우를 입술 안쪽에 발라 두께 조절과 모양을 정리하고 컨실러로는 외곽 정리, 마지막 파우더로 컨실러 고정하며 눌러주고 하이라이터를 이용해 인중과 턱을 밝히면 세상 예쁜 오버립 완성입니다.
따개비들 잘 보고 오셨나요? 정말 before after 엄청 차이 크죠, 생각보다. 그럼 오늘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 잘 공부하셔서 따개비들도 예쁜 오버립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이해 안 되거나 궁금한 점은 추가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